판매 새희망 지회장 후보 기호 5번 박정식 힘찬 구호로 인사드립니다. 환골탈태 판매지회 현장 실리 혁신 투쟁! 당당히 투쟁하고 현장과 소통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판매 새희망 지회장 후보 기호 5번 박정식입니다. 판매동지 여러분, 사측은 작년 그들이 만든 분지라는 단어로 판매 조합원들을 올가매려 하였으며 올해는 조직 편제를 통한 노동 현장의 악화를 시도하였습니다. 이에 저 박정식 영구적 고용 안정의 기틀을 만들고자 합니다. 소통하고 행동하는 판매지를 위해 당선 즉시 전국 판매조합원 소통 투어를 시작할 것입니다. 홈페이지 내 1대1 카톡방 신설 및 소통 전용 이메일을 운영하고 24시간 답변 상한제로 담당 실장이 빠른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것이며 상무집행위원회 인선 시에는 폭넓은 등용으로 능력 있는 판매지회를 만들 것입니다. 조합원의 가족의 행복한 생활 안정을 목표로 새로운 고용정책을 시행하겠습니다. 먼저 현장 조합원까지 포함한 완전 월급제 TFT를 활성화로 미래의 임금과 고용 안정을 확보할 것입니다. 노후된 거점 환경과 감소 인원의 대안으로 거점 대형화, 고급화를 추진하고 그 과정은 조합원 모두에 투명하게 공유할 것입니다. 구조조정식 직군 전환은 막아내고 조합원의 고충에 의한 적응의 문제는 신중히 풀어나갈 것이며 거점 환경 개선 시 부족한 인원은 신입사원호 충원을 통해 최대한 채워나가겠습니다. 사측의 미행사찰과 부당한 징계에는 지회 중심의 전면투쟁을 불사할 것입니다. 고용안전 악화의 주범인 대리점의 부정행위를 막기 위해 정도판매 감시위원회를 설치 등으로 시장 질서를 바로잡겠습니다. 양질의 하계휴양소 확보 및 하계휴양소 내 다양한 행사 실시로 온 가족이 즐기는 재미있는 휴가를 만들겠습니다. 당직비, 일비 현실에 맞게 인상할 것이며 주유비 및 지점 주차비 지급으로 개인 영업 비용을 최소화하겠습니다. 허수단 관련 규정으로 조합원이 피해를 보는 전시장 및 근무 환경에 대해서는 규정을 모두 뜯어 고치겠습니다. 조합원 육아제도 도입으로 자녀 입학, 졸업, 행사 등의 참여를 자유롭게 하며 자녀 학교 봉사활동 및 저학년 등하교 시 지원 현실화로 여성 조합원이 마음 편히 일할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들고 진급 불평등, 조합활동 당시 받는 진급차별을 뿌리 뽑겠습니다. 판매조합원 여러분, 12년 전 공약이 지금도 나오는 이 현실을 타파하고 2년 뒤 지금까지의 반복적인 공약이 다시 나오지 않도록 10년 묵은 공약부터 이 박정식의 새로운 공약까지 임기 내 꼭 완수하겠습니다. 영구적인 고용안정과 힘있는 판매지회는 약속의 지킴에서 비롯됩니다. 오늘의 다짐이 2년 뒤의 결과로 이어지도록 밤낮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장 문제 해결에 완벽한 대안을 가진 저 박정식 조합원의 이름으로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